이번에 파퀘도 나왔던데. 근데 레벨이 지나가지고. 펫이요? 아, 맞네. 이번에 펫 나왔지? 여기서 잠깐 페이지가 종자 드리게 돼 있나? 나이트가 된 이후에 펫을 사겠습니다. 여기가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여기서 위아래 먹는 게 낫지 않나? 오! 오! 오리할콘까지? 와우. 골드 노르만 헬름? 되게 택시비라도 좀 드려야겠네. 택시비라도 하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잠깐만, 이거 나 끼면은 이거 얼마나 세지는 거야? 와, 최소댐 115. 미쳤다. 와. 자, 좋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오리할콘 버거넷 헬름. 버거넷 헬름이 멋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자, 오리할콘 이렇게 하면은 방어력이 이제 원래보다 5가 더 높은데 여기 플러스 1작이 돼 있어서 이렇게 되는 거죠. 오리할콘. 그러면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무엇이냐? 60% 5장 <laughs> 도전. <laughs> 오리할콘 버거넷 헬름에다가 5장을 발라서 방어력을 10 더 올려가지고 50까지 쓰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오케이! 하나, 플러스 1. 오! 플러스 2. 오! 플러스 3. 오! 플러스 4. 오! 플러스 5. <laughs> 아니, 근데 주문서가 모자라. 흐름 이어가야 되는데. 아니, 흐름 이어가야 되는데 주문서가 없네. 이런. 흐름 이어가야 되는데. 아, 까비. 와, 1000까지 뜬다. 와, 1000까지 떠. 1100까지 뜬다. 와, 1100 뜨면 얘 원킬 아니야? 안되겠다. 일단 15분만 더 사냥하자. <laughs> 와. <laughs> 1업 더하면 한방컷, 카보도 한방 자주 뜨겠다. 1업 더하면. 와, 와, 내 자리 뜨니까 기분 좋네. <laughs> 다음 무기 몇 제인가요? 업데이트 되지 않는 이상 50입니다. 업데이트 돼가지고 신대륙 나오면 40제도 생기는데 그 전까진 50입니다. 아니면은 중간에 한손 둔기 좀 써볼까? 제커, 호스맨즈. <laughs> 그 다음은 50제인데 바로? 응? 제커, 호스맨즈가 없는데? 그러니까 50이면 한손 둔기 필요 없잖아. 그 다음에 근데 퀘스트 할 게 없다. 시워 언해의 비밀책. 요거 해야 되나? 나에겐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만큼 귀여운 아들이 하나 있는데 그 녀석이 내가 엄청 아끼고 있는 책을 들고 나갔어. 그 책은 자세히 말할 순 없지만 나에겐 아주 소중한 책이야. 내 책을 잘 받아준다면 간편한 옷을 한 벌 주겠네. 사우나실에서 잘 어울리는 옷이지. 어때? 책을 한번 받아주겠나? 이 빨간 책을 돌려받으러 왔구나? 역시 아빠는 나보다 책이 더 소중한 거야. 이 책은 돌려줄 수 없어. 꼬르륵. 핫! 배가 고픈 게 아니야. 에이, 좋아. 책을 줄 테니까 먹을 걸 구해다 줘. 루팡의 바나나 50개랑 리나 누나의 특제 장어구이, 그리고 신선한 우유. 먹고 싶어. 리나 누나는 헤네시스에 살고 있으니까 장어를 구해달라고 하면 해줄 거야. 신선한 우유는 엘리니아 요정들이 갖고 있어. 특제 장어구이 만들어주세요. 쉬운 일이죠. 커즈아이의 꼬리와 돼지의 머리가 부족한데요? 장어구이의 재료인데 커즈아이의 꼬리라고? 이게 음식에 들어가냐고요? 당연하죠. 로니한테는 비밀로 해주세요. <laughs> 아니 뭐야, 특제 장어구이인데 커즈아이 꼬리랑 돼지 머리로 만들어? 커즈아이 꼬리 50개, 돼지 머리는 지금 5개 있고. 커즈아이 만나려면은 어디로 가야 되나? 안녕하세요. 혹시 커즈아이 꼬리 50개 있으신가요?
어? 공짜인가요? <laughs> 오, 와우. 역시 성자님 감사합니다. 헌금 놓고 가겠습니다. 전사 응원합니다. 이야, 역시 멋있는 분. Cause I. 뭐야 이거? 물음표? 뭘 준 거야? 어? 이거 준 거야? 나? 어? 한둔 줌서 줬네? <laughs> 트호는 아무 말 없이 한참을 웃었다. <laughs> 아, 근데 둔기의 선택을 받았다. 드디어. 드디어 선택을 받은 거야, 나는. 나는 인정받았어. 나이트로 인정받았어. 크리스탈 완드 먹기 2만원? 크리스탈 완드 혹시 밑에서 나오면 알려주세요. <laughs> 제가 먹기만 하겠습니다. 오! 헤클러 뭐야 이거? 어? 확률 여기다 썼다. 헤클러 38제 공격력 57 54인데? 54인데 나 57이야. 3상이야 3상. 헤클러 3상이라고. 상점이 아니라 3상이라고. 벌써 5시가 넘었네.
<laughs> 야, 방종 타이밍 딱 잡아주네. 파이어보어 신발 하나 주네. Red Silky Boots. 궁수 35제 신발. 끝나니까 똥템 하나 던져주네. <laughs> 아니, 완전 똥템은 아닐걸? 그래도. Red Silky Boots? 한 5, 6만원 하겠네. 5, 6만원. 5, 6만원 하겠다. 아.